안녕하십니까, 키보입니다. 오늘의 게임은 4초게임. 이 게임을 어떻게 하는 게임이냐? 4초 안에 랜덤으로 게임이 나와요. 그 게임을 또 이제 4초 만에 깨면 되는 게임이야. 이렇게요. 으이씨, 아, 이렇게 하는 법을 4초 만에 깨닫고 이렇게 씨발! 오케이. 설명을 해야 돼. 나 설명 좀 하자. 야, 너무 바빠. 숨이 막혀. 안 돼. 이렇게 4초 만에 깨야 되는 게임이야. 이거는 버텨야 되는 게임인 것 같아. 오씨. 야, 잠시만. 나 너무 숨이 막혀. 나 버텨. 이거 버티는 게임인 것 같아요. 운석들을 날라오는 똥덩어리를 피하는 게임인데 끝났어 벌써. 이거 뭐야? 좀비 팔을 자르는 게임이야. 머리랑 배때기를 자르는 게임이네요. 벌써 끝났구만. 팔! 오케이, 좋았어. 너무 급박해. 이거 뭐야? 우이차! 우이차! 물 떠왔습니다. 뭐야? 야! 아! 오씨. 방금 전에 손 속도가 존나 빨랐어. 아! 뭐야? 야, 벌써 하트 3개나 썼어. 이거 뭐지 이거? 오일을 뿌려줘야 돼. 뭐야, 고추에 불났는데? 아, 자, take a photo. 뭐고? 찰칵! 저를 나오자마자 확 지나가면 어떡해! 이거 뭐야 이거? 나의 마음을 받아주세요? 아, 바로 앞이었는데! To the light. 오케이, 이거는 빛으로 가는 거야. 좋아. 야, 난 목숨 한 개밖에 안 남았는데 어느 생각? 야야, 잠시만, 왜 조작감이 이렇냐? 깼어? 오케이, 좋아. 이거 뭐야 이게? 이게 씨발 뭐하는 게임이야. <laughs> 너무나도 힘들었다. 이거? 고! 첫 번째 게임 가자. 뭐야 이거? 에잉! 괜찮아! 오케이. 자, 안녕 저기야. 뭐야 이게? 아, 오케이, 좋았어. 나뭇잎을 벽에 안 부딪히게 하는 그런 거였네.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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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제발 진행 좀 하자. 이상한 효과만 내고 있잖아. 잠깐만, 잡히면 안 되는데? 보물이다! 아, 바로 앞이었는데, 씨. 좋았어. 뭐야 이게? 아, 초록 뿌릴 때 클릭하는 거구나. 이 새끼는 뭐야? 이 뭐 하는 거고 이게? 오, 그냥 깨졌노. <laughs> 뭐지 이게? 좋았어, 가자! 휘차! 휠체어맨! 좋았어, 휠체어맨 깼고요. 9, 0, 6, 6! 아! 엔터도 눌려야 돼! 9, 오케이, 좋아. 산수는 빨라.
쫑쫑! 제발! 오케이, 좋았어. 지구를 파괴시켰습니다. 내렸고, 파리 잡아야 돼. 아, 내가 피하는 거구나. 내가 파리채인지 파리인지도 모르겠어. 하지만 내가 파리였어. 그러므로 나는 성공했어. 좋았어. 게임 클리어인가? 뭐고? 뭔가 스테이지 2로 온 것 같은 느낌인데? 뭔가 배경이 달라지고 브금이 달라졌어. 야, 뭐야 이거. 아, 더 어려워진 거야? 아, 이게 보스구나, 이 새끼가. 좋아, 할 수 있어. 괜찮아, 괜찮아. 다 했던 거야, 이거. 좋아. 지구 부쉈고. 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 좆됐다. 한 개 남았어. 제발 할 수 있어. 아, 한다 하면 돼? 뭐고? 끝나, 이노. 어? 자, 그 다음. 이거 치는 거야. 3, 3, 8, 5, 엔터! 아, 손가락 거의 내려왔는데, 거의 절반쯤 내려왔는데. 아, 뭐야. 성공했네. 아싸. 좋아, 좋아. 피해. 이거 피한 거 쉬웠고. 자, 괜찮아. 지금까지 한 개도 안 틀렸어. 이거 그냥 점프해가지고 지나가는 것 같아. 좋아. 대충 어떤 게임인지 알겠어. 야, 내가 파리야. 파리 잔이야. 나, 파리야! <laughs> 좋았어. 파리채 따위 아무것도 아니라고 볼 수 있지. 이거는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 다 눌리는 건가? 아닌데? 뭐야 이게? 저거는 무슨 게임인지 전혀 의도를 모르겠는데? 아! <laughs> 뭐, 알겠어. 안정적입니다, 지금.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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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나 방금 전에 반응 속도 개빨랐어, 씨. 아, 이거 아깝다. 이거 대충 어떻게 하는 건지 알았는데. 좋아, 그래도 나쁘지 않아. 오케이! 됐어. 좋아. 두 목숨밖에 안 잃었어, 지금까지. 나쁘지 않아. 자, 맥주 다 마셔. 촉촉촉촉촉. 오케이! 엄청나게 빨랐고요. 사진! 오케이! 야, 찍었다. 와! 너 방금 전에 진짜 반응 속도 빨라서 잔디를 밀어주고 그냥 평평하게 제모를 시켜주고요. Alright, 오른쪽으로 가는 거야. 오케이, 좋았어. 뭐야, 이거? 야, 피하는 건가, 이거? 아, 제발! 어! 오케이, 좋아! 야, 진짜 얼마, 이거 진짜 잘했다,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게! 뭐 순서가 있는 건가? 찍어. 오케이, 좋았어. 젖소한테 그냥 각인을 시켜줬고요. 아, 이거 피하는 거였지? 아닌데? 이거 뭐 하는 거더라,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였어? 야, 큰일 났다. 왜 이렇게 갑자기 하트가 짝짝 가죠? 오케이. 다리미는 나의 전문. 나는 그냥 다림질 마스터. 오케이, 좋았어. 보스다. 얼마 남지 않았어. 해낼 수 있어, 나는. 자, 가자. 말하다가 토할 것 같아, 이거. 좋아. 아, 진짜! 이게 뭐야! 아, 너무 아깝네. 오케이, 좋았어. 고추냉이 바로 그냥 살았고, 나뭇잎이 그냥 벽에 안 닿게끔. 좋았어. 자, 두 목숨. 조금만 깨면 돼. 아, 나 이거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는데. 된 건가? 아싸! 좋아. 뭐, 어떻게 느꼈어? 야, 좋아. 이거는 쉬워.
좋아, 좀비 그냥 갈아버리고. 자, 두 목숨 남았어. 아직 괜찮아. 많이 남아있어. 됐어, 됐어, 됐어! 하나만 깨자, 하나만 깨자, 하나만 깨자. 좋아, 역기 들어! 오케이! 나는야 그냥 장미란 형님. 와, 맥주 마시는 거 씻고. 됐어! 뭐야, 이제 마지막 보스로. 아, 이거 뭐야, 이건 또. 아, 지금! 아! 제발! 아! 아, 됐다! 아가리 날라갔고? 어, 뭐야, 이 새끼 또. 잡아! 잡아야 되나? 아씨. 아! <laughs> 엄마, 아빠. 아, 현자 타임 온다. 하, 하, 아.